리얼스프 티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얼스프입니다. 네, 오늘은요, 아이들이 왜 수학에 대해서 많이 관심 많이 가지고 계실 텐데요. 우리 아이가 만약에 수학을 싫어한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마 오늘 영상은요, 수학을 싫어하는 자녀를 둔 어머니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만약에 또 수학을 싫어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그 이유가 뭔지 한번 이 영상을 통해서 한번 비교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총 다섯 가지로 생각해 봤는데요. 일단 먼저 질문부터 할게요. 첫째, 수준에 맞는 수학을 하고 있는가입니다. 바로 수학을 하려면요, 잘 하려면, 좋아하려면 먼저 눈높이에 맞춰야 되는데, 눈높이가 맞지 않는 수학을 할 때는 수학의 흥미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아이가 수학을 문제를 풀기, 풀게 되면 그 수학에 대해서 문제를 풀 때 좀 자신감을 가지고 흥미롭게 풀기 위해선 본인이 풀 수 있는 문제부터 해결하는 게 중요한데요. 나이에 따라서 어려운 문제를 풀어나가면서 훨씬 더 도전 정신이 생기고 더 어려운 문제 풀기 위해서 도전하는 친구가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고 어려운 문제를 맞닥뜨려서 많이 틀리게 됐을 때 자신감이 떨어지고 흥미를 잃는 친구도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수학 문제를 풀려보시고 그 수준이 어떤지, 아이가 얼만큼 그 수학 문제에 도전 정신을 가지고 풀어나가고 해낼 수 있는지에 따라 달라야 되겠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눈높이에 맞춘 수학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어, 아이가 기본 문제를 끝나고 나서 뭐 어련히 뭐 다른 친구들은 뭐 응용 문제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최상위 수학 같은 거 초등학생들이 풀잖아요. 그런 거라든지 심화 문제를 풀어나가는 것이 되게 좋잖아요. 사실 그런 문제를 많이 푸는 게 훨씬 더 문제, 심화된 문제를 많이 풀수록 훨씬 더 수학 실력이 좋아지니까요. 하지만 그런 문제를 풀려봤을 때 아이가 그걸 되게 트라우마가 생기거나 싫어하거나 또는 어머니들께서 그 수학을 가르치실 집에서 또 봐주신다 하셨을 때, 어, 많이 틀렸다고 해서 뭐 다른 친구와 <laughs> 비교한다거나 아니면 너무 실망스러워서 그거에 대해서 좀 더 다그친다거나 어떤 양육하시는 태도에 따라서도 아이들이 받아들이는 게 달라져서 어떤 아이에 따라서는 뭐 순종적으로 뭐 그거 풀어내는 친구도 있겠지만 오히려 거부감이 생겨서 오히려 처음부터 수학을 싫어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첫 번째는 수준에 맞는 수학을 하고 있는가. 만약에 경시 문제나 어려운 심화 문제를 푸는 거는 싫어하고 기본 문제를 좀 더 푸는 걸 좋아한다면 어, 기본 문제부터 시작해가지고 기본 문제 수준에 맞는 문제집을 골라서 쭉 라인업해서 여러 권을 풀면서 탄탄하게 기본기를 다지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경시 문제나 어려운 문제 도전해도 좋겠습니다. 둘째, 자, 경시 수학과 사고력 수학을 언제 하면 좋을까인데요. 사실 이거 목표가 중요합니다. 경시대회라든지 아니면 어떤 특수 목적 고등학교라든지 영재학교나 과학고나 이렇게 조금 상위 학교, 좀 도전하고 싶은 학교를 준비한 친구들이라면 경시대회에서도 뭐 경시, 뭐 최상위 문제 그런 것뿐만 아니라 올림피아드까지 준비하게 됩니다. 이럴 경우에 심한 뭐 아주 공부를 많이 하는 경우에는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이미 고등 케이엠을 준비한 친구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수학을 잘하는 친구들이 따라갈 수 있다면 공부한 양은 엄청나게 달라지게 돼 있는데요. 근데 경시 수학과 사고력 수학을, 어, 안 했다고 해서 과학자가 되지 않은 것도 아닙니다. 과학을 좋아합니다. 근데 수학을 조금 어려워하거나 힘들어하는 친구 있어요. 그런 친구들한테 너무 심하게 수학을 강요하게 된다면 수학에 대한 흥미가 떨어져서 나중에는 수학 공부를 더 등한시하게 되면 과학이 심화된 부분을 하지 못하게 되죠. 그래서 일단, 어, 수학이나, 어, 과학은 좋아하는데 수학을 싫어한다면 경시 수학이나 사고력 수학에 대해서 접했을 때 아이의 어떤 부분에 있어서 성취도 부분이나 흥미도 부분에서 좀 다른 부분이 보인다면 오히려 아이의 그 잘하는 부분을 띄워주기 위해서 받쳐줄 수 있는 기본 수학만이라도 탄탄하게 계속 이어서 간다면, 어, 과학자가 되거나 이런 사람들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사실은요, 영재학교나 과학고를 가서 과학자가 돼도 될 수 있지만 일반 고등학교로 나와가지고 또 대학을 가서 과학자가 될 수 있는 길도 워낙 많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은 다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수학을, 어, 사실 싫어해서 공부를 하지 못한다면 안 되잖아요. 수학은 중요한 과목이기 때문에 수학 공부를 하도록 만드는 게 중요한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좀 기다려주시고 수준에 맞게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언제 어, 사고력 수학과 경시 수학은 목표에 따라서 도전할 수 있는 과제로 하면 좋겠습니다. 네, 셋째, 수학 공부에 대한 부담감을 얼마나 주고 있습니까? 말씀드려볼 텐데요. 사실은, 어, 그 다른 친구들이 이 정도 하니까 우리 아이는 늦은 것이 아닌가 해가지고요. 진도를 빨리 뺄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부모님들이 원하시는 아이들의 수학 진도와 아이들이, 어, 수업을 받을 때, 학원에서 받을 때라든지 옆에서 보게 되면 좀 차이가 있습니다. 잘 따라가는 친구도 있지만 그걸 잘 따라가지 못해서 힘들어하거나 오히려 또 내려놓는 친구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오히려 수학을 더 싫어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중요한 건 뭐냐면 수학에 대한 부담감을 얼마큼 주고 있는지 한번 파악해 보면 좋겠습니다. 수학이 중요하죠. 중요하지만 아이가 그, 어, 너무 푸시해서 부담감을 주게 된다면 그로 인해서 수학에 대한 흥미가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수학은 어떻게 보면은 부담감을, 어, 줄 때는요, 그 부담감에 대해서 본인이 중요성을 느낄 때에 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이제 중학교 올라가가지고 내신 시험 봤을 때 수학 점수가 빠당 안 나오게 되면 많이 틀리거나 하게 되게 그때 충격받아가지고 어, 어떡하지 해서 그때 발에 불, 불에, 뭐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처럼 엄청 열심히 다시 하게 되는데요. 사실은, 어, 수학을 엄청 많이 선행을 많이 했다고 해서 어릴 때 많이 했다고 해서 또 아, 중학교 올라가서 내신을 다 잘 봤냐 그건 또 아닙니다. 얼마큼 아이가 많이 뭘 어떤 문제집을 어떠한 수학 공부를 한다 하더라도 탄탄하게 꼼꼼하게 나가면서 본인이 이해하고 또 수학을 혼자서 많이 풀어야 돼요. 그래서 그런 과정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다른 친구 이런 문제 풀고 이 진도 나간다고 해서 우리 아이도 그렇게 꼭 해야 돼. 같은, 어, 길을 가야 돼 라고 하시는 것보다는 아이의 맞춤 목표나 진로나 그리고 상태에 따라서 맞춰서 가는 것이 수학을 싫어하지 않게 하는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또 넷째, 수학에 공부할 때 아이와 얼마큼 소통하고 계신가요? 사실은요, 여기서 딱 해! 라고 찍히면 아주 편하죠. 제일 편하지만 그거에 대해서 아주 적극적으로 좋아서 더, 더 할래요, 더 하고 싶어요, 더 풀래요 라고 하는 친구가 있는 반면에 되게 부담스러워하고 힘들어하는 친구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길게 가야죠. 초등학교 저학년 때부터 지금 뭐 고등학교 대입까지 수학 공부를 계속해야 될 텐데 그 과정 속에서 초반에부터 너무 진을 빼면 나중에 흥미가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아이가 얼만큼 그것에 대해서 하고 싶어 하는지 좋아하는지 또 그만큼 중요한지를 깨닫게 되고, 또 아이에 따라 어떤 경우에는 어, 나는 잘 못하는데 다른 친구 하니까 본인이 조금 도전하고 싶어서 그 욕심에, 아이가 욕심이 있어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또 억지로 하는 경우도 있죠. 그럴 경우에는 또 역효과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아이와 소통하면서 이거에 대해서 중요성을 얘기를 하시면서 진행해야 되겠습니다. 하지만 자, 일단 해! 일단 해버려! 어, 애들 이런 분도 계시더라고요. 중학교 올라가면 사춘기 때문에 공부하는 양이 좀 급격히 떨어진 경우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 오히려 그 전에 어릴 때 말 잘 들을 때 막 시켜놓는 게 훨씬 좋았다라는 분도 계신데요. 어, 그것도 case by case입니다. 일단 중요한 건 좋아해야 되고 즐거워해야 되고 재밌어야 되고, 그러면 스스로 공부를 하는 게 더 많이 남는 공부이기 때문에 그런 거 잘 기억하셔서 수학을 좋아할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노력해야 되겠죠? 아무튼 수학에 대해서 좀 더 협의하면서 소통하면서 나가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다섯 번째인데요. 어, 수학의 개념 어떻게 공부하고 있을까요? 됩니다. 수학 공부 방식인데요. 일단 개념 읽고 그 적용하는 문제 풀고 거의 기계식으로 하고 있는데, 사실은요, 그 수학에 대한 개념을 조금 더 이해하면서 공부하는 게, 어, 그냥 기계식으로 문제 풀어놓은 것보다 훨씬 더 오랫동안 그 개념을 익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어, 수학은 사실 독학해도 됩니다. 하지만 독학을 하는 것도 하-, 아이들마다 한계가 있죠. 어려운 문제 같은 경우는 좀, 어, 푸는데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개념을 이해하는 한 있어서 조금 더 개념을 꼼꼼하게 그걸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수학에 대한 그, 개, 그 개념의 문제를 풀면서도 그냥 기계적으로, 어, 무의식적으로 그냥 풀어내는 것이 아니라 왜 이랬을까? 왜 이런 공식이 나왔고 또 왜 이런 개념이 가지게 됐고 이 문제는 왜 이렇게 푸는 것이며 뭔가 곱씹고 곱씹고 가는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개념을 이해하고 익히는 데에 시간을 투자해서 공부한다면 훨씬 더 수학에 대한 흥미가 높아지겠죠. 근데 단순하게 공식을 외워서 적용해서 뭐 이 문제는 이런 식으로 풀고 풀고 한다 보면요, 나중에는 문제가 조금만 비틀어지고 응용되게 되면 못 풀게 됩니다. 그래서 개념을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지, 개념을 제대로 파악하면서 수학 공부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어, 점검을 하셔야 되고요. 뭐 수학 책이라든지 요즘에 책이 잘 나와있기 때문에 스토리텔링으로 나온 수학책이 많잖아요. 그런 책 관련된 단원에 관련된 스토리라든지 역사라든지 그 개념이 나오게 된 공식이 나오게 된 과정들을 조금 더 설명해 주시고 또 찾아가면서 흥미롭게 공부한다면 수학을 좋아하게 될 것입니다. 또 생활 속에 적용할 수 있는 수학 개념도 함께 하면 좋겠죠.
자, 수학을 싫어하는 아이들 이유 혹시 이 다섯 가지 중에 있다면요, 한번 점검해 보시고 조금 조금씩 바꿔 나간다면 아이가 언젠가는 또 바로 즉각적으로 수학을 좋아하게 될 것입니다. 아시겠죠? 우리 모두 수학 화이팅!
리얼 리얼 좋아 좋아 리얼 슈퍼 티비 좋아 좋아 리얼 슈퍼 티비.